안녕하세요. 소잉스타K입니다. 오늘은 어, 말아박기, 말아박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아박기는 제가 여기 지금 가지고 있는 발 세 개가 말아박기 발이에요. 전용 발. 어, 미스마키라고도 하죠. 일본말로 미스마키라고 하던데 제가 배울 때는 미스마키라고 배웠어요. 음, 자, 근데 보시면 대, 중, 소 세 가지예요. 음, 안 보이네. 이렇게 대, 중, 소. 자, 이렇게 여기 제일 큰 겁니다. 큰 거, 큰 거. 자, 큰 거. 그 다음 작은 거, 중간 거, 그 다음 작은 거. 발 크기는 끼우는 거는 다 똑같은데 여기 말려서 나오는 부분이 크기가 각각이 달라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음, 작은 거랑 큰 거랑 차이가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 제일 작아요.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조금 크죠? 이렇게 차이가 차이별로. 이 왜 중요하냐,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이거 사용하는 발의 크기도 달라야 하면서 하고, 그럼 말아박기를 완성을 했을 때 크기도 차이가 나겠죠. 음, 이제 이것도 말아박기도 무시 못하는 게 이렇게 큰 걸로 말아박기를 했을 경우에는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가 말려 들어가요. 네, 이렇게 쭉 이만큼 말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끝에 막 말려 박는다고 원단이, 원단 양이 작다고 생각하시는데 작지가 않아요. 음, 이거는 지금 육십 수 아사면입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거 요걸로 해볼 건데요. 제가 노루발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루발을 제일 작은 걸로 교체해서 끼웠습니다. 그리고 보면 바이어스를 연결을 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바이어스 방향으로 잘렸기 때문에 올이 풀리지가 않아요. 근데 이 부분은 직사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올이 풀려요. 그래서 올 풀리지 말라고 바이어스를 쳐줬어요. 우리 기-, 기존에 파는 바이어스 테이프는 오버를 안 쳐놓죠. 오버로크를. 네, 저는 칠 거고요. 자, 이렇게 다 잘라준 다음에, 자, 말아박기를 할 경우 이렇게 말아박기가 들어가는데, 말아박기에서 기계 안으로 말려 들어갈 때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거랑 달라요. 이렇게 말려 들어가야지만 시접이 이쪽으로 비켜놨기 때문에 여기 말리는 부분이 시접이 없기 때문에 작게 잘 말립니다. 음, 그래서 어떨 땐 이렇게 잘라주, 잘라서 넣기도 합니다. 예, 잘라, 잘라주면 더 잘 되겠죠. 자, 한번 말아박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을 말아박기 안 넣을 때는 끝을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면 편합니다. 음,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려면 여기가 발, 밟아주고 있는 천을 당겨주는 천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 사선으로 잘라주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말아박기 여기서부터 시작되지만 여기서는 노루발이 당, 당겨주기 때문에 쉽게 들어갑니다. 음. 자, 이것도 자꾸 하다 보면 스킬이 조금 필요한데, 저는 원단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자기 스스로 그냥 말려 들어가고 있는데 이 시접이 있기 때문에 그럼 오버도 쳤고 오버친 부분 살짝 잘라내주고요. 자, 그래야지만 매끈하게 넘어갈 수 있게 하는 하나의 팁입니다. 이게. 자, 살짝 요럴 때는 살짝 여기 매듭 부분이 두꺼워서 자, 다 됐습니다. 쭉 가쪽으로 끝까지 잘 박혔죠? 자, 말아박기 되게 힘들어하고 힘들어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 어, 솔직히 많이 박아 보셔야지 잘 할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자, 잘 박혔죠? 매듭도 깔끔하게, 매듭 깔끔하게 넘어갔죠? 여기도 깔끔하게. 음. 많이 박아 보시면, 자, 여기는 자, 지금 제일 작은 걸로 해서 요 정도인데, 어, 중을 하시면 여기 말려, 말아박기가 조금 더 크게 되겠죠? 음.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되면, 대자 이 정도 되는 말아박기 같으면 그냥 본봉으로 두 번 말아박기, 손으로 말아박기 하셔도 가능하세요. 음. 많이 연습하시면 가능합니다. 오늘은 말아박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